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 날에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라. 아멘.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 또 푹 쉬시고 또 내일부터 일상의 생활로 되돌아가셔서 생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드로아에서 성도의 교제를 나오는 바울 일행은 드로아를 떠나 갈 길을 재촉을 합니다. 어제 우리 말씀 나눴죠? 드로아를 떠나기 전날 한마디라도 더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해주려고 밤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또 원치 않게 유도고가 졸다가 떨어지는 사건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이제 계획대로 드로아를 떠나서 앗소 그리고 미둘레네, 기오, 사모를 거쳐 밀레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우리가 읽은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있어요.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리고 또 그 다음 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 일행이 드로아를 떠나서 밀레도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에 참 특이한 상황이 있어요. 바울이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전도를 했고 또 성공적인 전도를 한 지역도 많이 있고 또 도망 쫓겨나간 그런 지역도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바울이 가장 관심을 갖고 복음을 전했던 곳이 에베소 지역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미 우리가 말씀을 나눴듯이 성공적으로 전도 활동을 했던 곳이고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 지역을, 어, 바울이 이 지역을 지나가면서 에베소를 들리지 않고 그냥 간 거예요. 그냥 드로아에 도착을 한 겁니다. 아, 미, 미안합니다. 밀레도에 도착을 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 그렇게 관심을 갖고 복음을 전했고 성공적으로 복음을 전했던 에베소를 들리지 않고 왜 그냥 지나쳤을까? 그 십육 절에 그 답이 있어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예루살렘에 한시라도 더 빨리 도착하기 위해서 에베소 지역을 들리지 않고 밀레도로 왔다는 거예요. 바울은 오순절 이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무엇 때문에 자기가 사랑했던 에베소 지역도 들리지 않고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했을까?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마게도냐 지방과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도움을 주려고 헌금을 모았잖아요. 이 헌금을 지체하지 않고 하루라도 빨리 전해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래요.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일곱 사람은 지금 먼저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그랬잖아요. 먼저 보냈잖아요. 그래 빨리 그들을 만나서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을 하루라도 더 도움을 빨리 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 때문에 에베소 지역을 들르지 않고 오순절 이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와 같은 바울의 마음은 주님의 사랑 안에서 모든 교회의 성도들은 한 자매가 된 것을 확인시켜 주기 위함입니다. 사실이 그렇잖아요. 바울이 가지고 온 헌금, 지금 일곱 사람이 가지고 가고 있는 그 헌금은 단순한 구제 헌금이 아니잖아요. 이방 교회와 유대 교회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땅에 세워져 있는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숭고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헌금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제 저도 제가 처음 목회하면서 경험했던 내용 말씀드렸습니다만, 교회에서 보내주는 선교 헌금, 개인들이 보내주는 선교 헌금, 그 선교 헌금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해요. 그 헌금이 어려운 시골 교회를 살리고 그 교회에도 목회자들이 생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 그 교회에 목회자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성도가 몇 명이 있든 어떻든 목회자는 있어야 되는데 성도들이 목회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못 해주니까 교회에서 해주는 거예요. 좀 큰 교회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이 좀 아껴 쓰고 해주는 거예요. 저도 그 성경 헌금을 받으면서 살았고 생활을 했잖아요. 목사가 돼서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잖아요. 어찌 보면 바울이 지금 그런 심정으로 예루살렘 교회, 어려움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거기 성도들에게 좀 빠른 시일 내에 이 헌금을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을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을 중심으로 훌륭한 지도자들이 참 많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교회의 첫 시작이라는 어머니 교회예요. 모교회예요. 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져 나갔잖아요. 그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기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교회를 섬기다 보니 예루살렘 교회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많은 교회들이 도움을 주는 거죠. 이 도움을 받는 예루살렘 교회는 또 성도들은 얼마나 큰 힘이 되겠어요. 얼마나 큰 용기를 얻겠어요. 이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바울은 한시라도 하루라도 더 빨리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서 자기가 사랑하고 있던, 애써 복음을 정했던 에베소를 들리지 않고 그냥 지나쳐 갔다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들리지 않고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한 이유는 바울 마음속에는 또 다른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루라도 빨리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헌금을 전해주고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축복해주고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은 절대로 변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 내용이 본문에는 없지만 고린도 지역에 머물러 복음을 전하면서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연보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정한 후에 너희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이 서바나는 오늘날 스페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 하루라도 빨리 예루살렘에 들려서 그리고 로마로 가서 로마에서 서바나 스페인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지. 이것을 이루려고 그렇게 정들었던, 심혈을 기울여 복음을 전했던, 마음에 관심을 갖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를 들리지 않고 그냥 지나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야 할 때는 도와줘야 할 시간이 있어요. 때가 있어요. 때가. 그 시간을 놓치면, 그 때를 놓치면 의미가 사라지고 맙니다. 예를 들어서 목말라 하는 사람에게 물을 줘야 될 때 언제 물을 줘야 돼요? 가장 목말라 할 때 물을 줄 때 그 순간에 물을 마시는 사람은 제일 행복할 거예요. 목말라서 물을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주면 물 맛이 의미가 없어지죠. 가치가 좀 사라지는 것과 마찬가지죠. 제 개인적인 얘기 한 가지만 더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평창에서 목회를 할 때 교회를 건축했습니다. 건축을 하면서 건축 헌금을 직접 하신 분들도 있고 내가 언제까지 얼마를 드리겠다고 작정하신 분들도 있고 또 다 계산해서 모자라는 건 농협에 가서 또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 놓고 이제 교회 건축을 시작을 했지요. 그러다 보니 교회 건축을 하면서 이제 그때그때 중간중간에 지출되는 돈이 있잖아요. 그 지출을 하다 보니까 건축비가 이제 통장이 점점 좀 줄어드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걱정이 되잖아요. 일을 시켰으면은 제때에 지불을 해줘야 되는데 또 대금을 제때에 지불을 해주지 않으면 또 일하는 사람도 힘들고, 그래서 마음속으로 아, 건축 헌금 작정하신 분들이 좀 이때 헌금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데 들려오는 말에 의하면 작정 헌금 한 사람들이 건축 다 끝난 다음에 헌금을 하겠다고 얘기하고 다닌다는 거야. 아, 그 얘기 듣고 나니까 들으니까 속상하더라고. <laughs> 나는 지금 제때제때 대금을 줘야 거, 교회 건물을 완성할 수 있는데, 아, 자기들 다 헌금하기로 작정해 놓고 건축이 다 끝난 다음에 헌금을 하겠다고 하니까 나는 <laughs> 속상하잖아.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때가, 때가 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라는 설교를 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건축헌금 작정하셨는데 어차피 하나님 앞에 헌금하실 거 어, 제때에 해주셨으면 좋겠다. 제때가 지금이다. 지금 공사 대금 계속 지출 나가는데 돈이 없으니까 지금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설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 주일날 어느 분이 성, 헌금을, 건축 작정 헌금을 한꺼번에 다 하셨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내가 물어봤죠. 아, 권사님 어떻게 힘드신데 헌금을 다 하셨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때가 있다. <laughs> 아, 지금이 건축 헌금이 필요한 때인가 보다. 어차피 할 거 그 때에 맞춰서 돈도 없어가지고 농협에 가서 대출 받아서 다 했어요. 그걸 옆에 있는 분들이 들었어요, 그 얘기를. 그러니까 아, 저분은 저런 마음으로 헌금을 하는데 자기도 어차피 해야 할 건데, 아 그래, 목사님 말씀대로 어차피 해야 할 거 제때에 하자. 그래가지고 있는 것 없는 것도 다 털어가지고 헌금을 작정하신 분들이 헌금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참 감사했죠. 그래서 건축, 건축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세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부지런히 일해야 돼요. 서둘러야 돼요. 그리고 그 목표에 때를 맞추기 위해서 서둘러야 돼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게 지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바울은 성도들이 모아준 헌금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여 주므로 위로받고 힘을 얻고 서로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하루라도 빨리 보고 싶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흩어져 나간 성도들이 각지의 교회를 세우고 그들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고 또 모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헌금을 모아서 보내주지 않았습니까? 어렵더라도 꿋꿋하게 교회를 지키시고 꿋꿋하게 믿음의 생활 해나가십시오. 이 얘기를 하루라도 빨리 전해주고 싶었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또 서바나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그것을 이루려고 자기가 애써고 고생했던, 마음에 두었던 에베소 교회를 들리지 않고 그냥 지나쳤던 것이지요. 하루라도 빨리 로마를 지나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마음이요. 자신이 계획한 일을 마무리지고 싶었던 겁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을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때가 있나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도와줘야 할 때 그 순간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배고플 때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도와줘야 할 때, 내가 일을 해야 할 그 순간에 일을 해야지. 그때를 놓치면 안 되니까. 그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더 부지런해야 될 거고 더 열심을 내야 하기도 할 것이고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때를 놓치지 말고 때를 잘 맞춰서 여러분들이 행한 일들이 빛이 나는 은혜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잖아요. 내가 한 것이 빛이 날 때도 있고 그냥 묻혀버릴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때를 잘 맞춰서 내가 하는 일들이 빛이 나게 하는 그런 한날의 삶이 저에게, 여러분들에게 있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 쉼의 시간을 갖는 저희들, 추석의 즐거움을 나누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바울은 그 어려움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줘야 할 때, 그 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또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때 그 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저희들도 무슨 일인가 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 때를 놓치지 않고 그 때를 맞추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때를 잘 활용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행한 일들이 빛이 나고 또 더 많은 열매를 얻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오늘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오늘도 부끄럼 당하지 않고 저희들이 해야 할 모든 일 제대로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도 귀하게 여기고 함께 예배하며 마귀가 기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